안녕하세요. 해피월드 잉글리시에서 우리 어, 이번에 사 학년, 오 학년으로 진학 이제 그 진학 어, 학년이 등급되는 학생들을 위해서 학습 강화를 위해서 세븐 잉글리시 과제를 출제하여 드렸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월수금에 와서 주로 그 한솔 잉글리시 가지고 그 동시통역 연습하고 문장 분석하고 하는데 그 집에서 이제 공부하실 때 뭔가 눈에 딱 보이는 과제가 있어서 아이들이 완료한 거를 보시면 더 좋으실 것 같으세요. 그래서 그 세븐 잉글리시의 레디 액션이라고 이제 유명한 이것도 세계 명작 동화인데 그 그곳을 speaking하고 리딩 학습하실 수 있도록 숙제를 어 이제 assign해 드리고 또 어 이곳을 이제 미션을 완수하시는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추가 지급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새해 공부 더 열심히 하시고 발음도 좋아지시고 실력이 더 향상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세븐 잉글리시 예전에 하신 분도 계시고 안 하신 분도 계신데 어, 이번에는 이제 더 업그레이드 되면서 크롬으로 크롬 기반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어, 로그인 하실 때 여기 크롬 요 아시죠? 크롬으로 이제 로그인 하시고 어, 주소창에 영어로 세븐잉글리시 닷 넷 이렇게 치시면 이렇게 이제 뜨잖아요. 그럼 요거 클릭하시고 들어가세요. 그러시고 이제 크롬에서는 이렇게 어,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이렇게 어, 즐겨찾기 비슷한 건데 북마크 표시를 해 놓으시면 돼요. 북마크. 그러면 북마크에 추가됨 하면 완료 눌러 놓으시면 아이들이 이렇게 크롬에 들어갔을 때 항상 위에 상단 바에 떠 있어서 그거 눌러서 학습하시면 되는 거고요. 어, 학습 방법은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학습 어, 들어가서 이렇게 자기 아이디 넣고 제가 지우님 걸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우 그다음에 공, 이, 구. 그러고 저희는 항상 똑같죠. 아이디 비번 똑같이 설정해 드렸으니까 지우 이렇게 들어가시면 로그인 하시고 음. 자, 그래서 일단은 어, 과제 두 개씩 넣어드렸거든요. 이제 안 오는 날. 그래서 이렇게 해보시고 혹시 학습이 더 필요하시다 그러면 제가 추가해 드릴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저희가 한솔 하면서 이거를 추가 과제 드리는 거라서 아이들이 또 하기 싫어하는 거 억지로 하는 것도 도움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쉽게 잘하고 다 완성하는 친구들은 제가 보고 더 넣어 드릴 수 있습니다. 일단 어 요거 그 read out 어, speaking 하시는 것과 이제 본문 문장 암송하는 거 두 개 과제 넣어드렸으니까 한번 해보시고 이제 학습이 더 향상, 어, 학, 실력이 더 향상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